자, 승리하러 가.
짜잔! 오케이, 육전설. 아, 육전설 좋구열.
먼저 주도록 하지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저거 당해주는 게 문제다. 누구나 아무 잘못 없다.
이쯤에서 나와줘야 하는데. 먼저 주도록 하지.
아,
이런 풍경을 보통 멋지다고 표현하지. 캐시.
나 글레이셜! 충분히 쫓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? 왜 죽었어?
먼저 주도록 하지. 프로모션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프로모션. 프로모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궁은 왜 썼어? 선궁 뭐야 도대체?
다른 것도 만들어 볼까?
도대체 뭐냐고. 선궁 도대체 뭐냐고.
어디 한번 볼까?
그 다음에 스카디의 팔찌를 구해야 되거든요.
승리자가 있다면 패배자도 있는 법이지.
스카디의 팔찌. 호텔 라디니면 못을 하나 좀 가지고 있지 않을까?
이런 곳에 태평하게 묵는 바보는 없을 거야. 프로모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캐슬. 와이어 발사. 먼저 주도록. 조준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<clears throat> 오, 야, 미쳤네, 미쳤어.
불규칙에서 태어난 자식들이야.
자, 생명의 나무 챙기러 왔습니다, 선생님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빨리빨리 주세요. 이쯤에서 나와줘야 되는데 팔찌 나왔네요. 안돼, 묘지 빨리 가야 돼. 아, 묘지 빨리 가야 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스카디. 포스코어로 에타를 만들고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누구 빼갔네? 죽여야 돼 이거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먼저 주도록 하지. 먼저 주도록 하지. 체크. 유감이야.
나이스!
재미있는 승부가 되려나 했는데.
막았다.
누군가가 연쇄
아! 월계관? 육전설 월계관 각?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월계관 각인데?
체크메이트.
그래서 꽃 하나 구해야 돼.
이제 당 시끄러운 거리였을 것 같은데.
어, 깜짝이야.
먼저 주도록 하지. 먼저 주도록 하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온다.
먼저 주도록 하지.
체크메이트. 먼저
이쪽이에요.
프로모션. 사람이 있는 곳에는 게임이 있지.
그러고 양궁장, 붕대, 붕대 병원, 꽃, 꽃 연못, 승복 하나 챙기고.
하지만 여기엔 사람이 없어졌으니 활을 당기려면 엄청난 근력이 필요하다지. 상처나 부상도 확률의 영역이야.
이제 꽃만 얻으면 된다. 히노아랑 다 나온다. 히노아랑 에타 나온다. 어? 전설템 뭐야 이거? 에타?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불드!
안에 있는 거야.
아몰랑!
나쁘지 않은 연못이.
아몰랑 레드 좋습니다.
어디 한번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보여주실 수 있나요? 혼내주세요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이번 게임도 흥미로웠어.
흥미로웠어.
어디 한번.
생각보다 센 듯? 좋았어. 오케이.
체크메이트.
불드까지 완벽해.
뭐가 들었을까?
불드 쓰는 놈 없지?
돌려줄 필요는 없겠지.
히노아까지. 꽃 하나 구했고 트럼프 카드 구하면 아, 육전설 완성!
나쁘지 않은 연못이군.
<laughs> 오케이.
이쯤에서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육전설 간다.
자, 승리하러 가볼까?
짜잔! 빠빠라바 빠라바라바.
이쯤에서 나와줘야 하는데.
오케이, 육전설. 아, 육전설 좋구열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프로모션. 물러서지 않아. 프로모션. 프로모션. 먼저 주도록 하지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사람이 있는 게임이 있지.
버스 육전설이지.
사람이 없어져.
자, 다음. 와, 노란색 <laughs> 6개.
승리자가 있다면
영롱하다. 노란색 6개 영롱하다 이거. 이렇게 끝나기 전에 한 명 잡고 1대1 만드는 게 제일 좋겠죠?
정보가 승패를 결정.
근데 마지막 놈이 쇼우고. 아, 둘 다 방심할 수 없겠다. 둘 다 방심하면 안 되겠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쇼 빨가?
같은데.
뭐야 거기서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시간 맞니 너?
먼저 주도록 하지. 먼저 주도록 하지. 캐시. 빈틈투성이.
프로모션.
이쪽입니다.
쫓을 수 있을까?
난 결과가 보여.
방천화극부터 잡아볼까?
프로모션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먼저 주도록 하지. 먼저 주도록 하지.
쇼 어디 갔냐? 위에 있네.
사람이 많은 건 질색. 잘 됐네. 먼저 주도록 하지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프로모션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괜찮아, 얘 잡을 수 있어. 나 글레이셔
먼저 주도록 하지.
못 잡나 이거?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난 결과가 보여. 물러서지 않아. 먼저 주도록 하지. 먼저 주도록 하지. 끝났어.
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와 뭐야, 저거 먹고 싶은데 내가 육전설 컨셉 유지해야 돼.
길을 체스판이라고 생각하면 쉽게 외울 수 있지.
일단 위크 없어졌고 저쪽에 리키 있고.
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프로모션. 각오해둬.
이쪽입니다. 머리! 여기까지입니다.
걔 궁 빠졌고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프로모션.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체크.
아 자꾸 못 맞추네 에어본.
먼저 주도록 하지.
오케이, 지금이네.
잠시 집중.
먼저 주도록 하지.
빈틈투성이에요.
머리! 나이트.
이쪽입니다. 잠시 집중.
나이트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릴레이셜이잖아 얘도. 아 애매하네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지피지기면 백전백승.
육전설이면 이겨야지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오다 마라, 오다 마라.
프로모션. 각오해.
빈틈투성이에요.
프로모션. 먼저 주도록 하지.
<laughs>
체스판 같은 골목이네.
시간 낭비하면 안 돼, 여기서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먼저 주도록 하지. 먼저 주도록 하지.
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 서둘러 주세요.
프로모션.
한번 살려줄 테니까 갔다 올래?
나가기만 해.
뭐지? 나 두 개만 쳐 있었는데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먼저 주도록 하지. 프로모션.
흐트러지지 않겠어.
먼저 주도록 하지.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지제? <laughs> 아, 유키 아무것도
이제서야
당연한 결과일 뿐이야.
못하네. 빠이빠이. 육전설 성공! 육전설 아델라 성공. 19숙 8킬 6전설. 좋습니다.